되고.
아, 맞아. 사실 이중 방송하면은 좀 맞아. 좋아야 돼. 환경이.
아프리카만으로도 지금
이 정도인데.
아니면은 그 투컴.
투컴, 그렇죠. 투컴이 사실 해결책으로는 좋지. 들어오세요. 만들었습니다. 가로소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잠깐 방송이 튕겨서 리방했어요. 방송이 튕기고 게임도 튕기는 건 처음 봤네. 그리고 스카이프도 튕기고. 다음 판만 하면은 잘 돌아가실 텐데. 뭐 안 해봤으니 해볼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난 지금 현재 아프리카를 이용하면서 그렇게 단정 짓기는 좀 해보고 욕해야지. 욕도. 핸드폰 바꿔서 기분 째집니다. 부럽다. 나도 다음 주에 약정 끝나는데. 아이폰으로 바꾸고 싶다.
음. 어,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었지? 뭔 얘기하고 있었지?
어, 대지왕이다.
나는 맵 공유가 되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두 분은 왜, 두 분 뭐지? 워프 타고 가셨나? 왜 맵이 끊어졌는데 공유되지?
저는 워프 탔어요.
한국
아, 이거 그 모드 안 돼 있구나.
뭐요?
웜홀 이거 구분해주는 거.
아, 색깔.
아, 웜홀 어디로 가나?
그거
그런 게 있어요?
네, 색깔로 구분해주는 거.
몰랐어. 그런 것도 있구나.
이게 되게 편해요.
그러겠다. 그 다음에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방송이 잠깐 튕겼습니다. 리방했어요. 미안합니다. 한국 사람들 이용 잘 안 하지만 트위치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트위치 자주 틀어놓습니다.
음.
왜냐면은 영어로 못 알아들어서 틀어놓기 좋아.
<laughs>
자기 전에.
뭔가 좀 부산스러웠으면 좋겠는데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방송은 뭔 말인지 귀 기울이게 되니까. 근데 트위치 저쪽은 막 러시아 애들 방송 틀어놓으면 너무 좋더라고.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laughs> 영어는 그래도 단어가 들어오잖아. 러시아는 한마디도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참 좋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순간 귀가 뚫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루스루스루스 막 이러면서 막 러시아 말 할 수도 있지. 옛날에 그 생각난다. 이렇게 밖에서 친구들이랑 술 먹으면 어쨌든 다른 분들이랑 합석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럼 이제 직업을 물어보잖아요. 뭐 하시는 분이냐. 그때 친구들이랑 이구동성으로 입을 맞춘 게 우리는 펜싱 선수다.
<laughs>
왜냐면은 일단 몰라. 우리가 단어 몇 개만 알면 돼요. 제가 펜싱 선수 플레레급이라고 뭐 이렇게 말하면은 아, 그냥 같이 합석하시는 분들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막 특히 막 여자분들이 되게 신기해하잖아요. 우와 이러고 뭐,
아, 그런 걸로 호감을 사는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되지도 않게 보여주세요. 막 이런단 말이야. 그거 어떻게 보여줘? 젓가락 가지고 이제 좀 찔러야지 뭐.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재미 보는 거야. 재밌다는 거지. 뭔가 이렇게 시선 받고 우리도 모르면서. 아, 에페도 있어? 난 플레레밖에 안 해가지고. <laughs>
그 하계올림픽 바로 직후에는 하지 마세요.
네. 사람들이 좀 알 때.
네, 그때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위험하지. 어. 나보다 더 많이 아는 팬들이 있을 테니까.
음.
그래서 다음엔 수구로 바꿔볼까 생각 중이야.
수구는 진짜 핫바디들이던데. 그러니까.
아, 바디? 어, 수구가 원래 완전 몸짱이죠.
네, 진짜, 와.
그래서 아, 수구는 그러면 하면 안 되겠다. 핫은 아니라. 핫도 아니고.
한번 사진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판단해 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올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아빠 몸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어, 이거 뭐지? 이상하게 생겼다? 아, 아니네. 무슨 그루터기네? 수구 경기는 보기 힘들지. 하지만 수구 선수들 사진은 인터넷에 많습니다. 특히 외국 선수들은 게이 같은 몸을 갖고 있어.
맞아. 게이 같은 몸이 그런 몸인가요? <laughs>
늘씬하고, 아, 이거 또 소수자 비하 발언인가?
좋은데?
멋있다는 거지.
안 그런 게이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맞아. 길이 쓸 수는 있죠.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가 있어. 뭔가 세련되고 그들은 옷도 잘 입고, 늘씬한 근육 소유자며.
그냥 다 본인의 반대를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혹시?
그럴 것 같다.
도도님께서 다음엔 사격 선수라고 하래. 사격 흉내가 아, 사격은 좀 사냥꾼이랄까? <laughs> 아니면
이 베이스 어디로 잡아요?
우리 지금 1차적으로는 장발장님 어디 계시지?
여기, 여기.
예, 장발장님 계신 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포탈 가깝고.
저기 너무 좁아가지고.
그러면 차라리 장발장님 차에 그 내려와서 강가에 붙일까? 아싸리?
그 어느 쪽으로요? 초원 쪽으로 아니면 호텔 쪽이요?
아니면 지금 장발장님 가는 방향 반대로 가다 보면 길 삼거리 나오거든요? 네, 거기서 우회전. 네, 아니요, 아니요, 우회전. 수랑님 만난 분, 예, 그쪽으로 쭉 가보세요.
아, 여기?
그러면 삼거리 나와요. 거기 한마음 약국에서 좌회전 하시면,
근데 딱 그 강 끊어지는데 만든 게 좋은 게 오른쪽에 바로 토끼밭이 있거든요.
네. 아,
토끼고기 조달이 좋을 것 같아서.
두 분이 가까우시니까 어디다 지어도 저는 불만 갖지 않겠습니다.
이따 들어가서 욕해야지. 집에 들어간 다음에.
어차피 지어도 할머니가 부실 거잖아요.
나 그렇긴 해요.
지금 할머니 아니어서 괜찮을걸요?
오늘은,
막 지어야지.
여기 뭐지? 아, 여기 내가 지금 여기서 건너면 늪지대다. 사격이 제일 흉내내기 쉽습니다. 소총수 시절을 깨달아보세요. 아는 총 K2밖에 없는데. 그리고 여자분들도 요새는 좀 많이 알지 않나? 물론 남자들만큼이 아니겠지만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면 다 알 것 같은데. 군대에서 멧돼지 잡았다 이런 얘기하면 안 믿을걸?
그 멧돼지는
멧돼지 고기 먹고 싶다.
멧돼지 본 적은 있는데.
잡을만 하지 않아요?
군대에서. 근데 그거 압니까? 군대에서 보면 멧돼지는 다 티코만 합니다.
음,
누가 말해도 티코야. 조금 양심 있는 사람은 거짓말 못해서 티코만 해라고 하지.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말하고 다녀요. 거짓말 좀 못해서 티코만 하다고.
이거.
거미 소리가, 거미가 이렇게 가래를 끌리야. 거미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거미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붙어있네? 이야, 이거 거미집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네? 어메? 7개? 8개? 거미집이 8개가 붙어있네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여기. 징그러, 징그러. 8개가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금 주세요.
와, 와, 와. 이거 나중에 와야겠다, 여기. 야, 징그러.
그거 정리해야 할 것 같은데.
예, 굉장히 많은데, 거미가 여기? <laughs> 잠깐만. 나중에 저거 다 여왕 거미가 동시에 나오면 좀 끔찍한데.
한 칸짜리인데도 저렇게 많으면.
예. 야야야. 두미노님 나왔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돌 많아서 좋다. 일단 돌은 많다, 이거네. 불 켜놓고 돌이나 캐야겠구만. 베이스 캠프 잡으셨나요?
예.
네.
오케이. 돌 캐서 가야지. 아, 이번엔 돌벽으로 해야겠어. 일단 한 마리라도 가둬가면서 우리가 꿈을 키워야지. 처음부터 CEO 놀이 하려고 그러면 안 돼.
돌벽으로 해서 최대한 많이 하고
조금씩 조금씩. 예, 토끼 한 좀 넣고 비팔로 좀 넣고 이렇게.
나중에 돌 모자르면 그때 나무 써.
그래, 그래, 맞아. 돌로 해야 돼, 일단. 그리고 돌 쓰다 보면은 또 괜찮아.
저번에 돌 많이 캐다 드렸는데.
생성 안 돼도 다 할 수 있어. 근데 유튜브에 그 동물원을 만들 주만 안 만들었어도 그 영상 4개 때문에 뭔가 약속을 지켜야겠다는 이 신념이 생겨서 목요일부터 고민해 항상. 내일은 동물원 어떻게 만들지? 지난주 영상도 못 올리고 있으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일요일날 휴방할게요. 이번 주는. 내일은 방송합니다. 내일은 뭐하지?
오리.
올인가요? 어제 장발장님이 하루 종일 60초를 찾으셨는데.
어,
네, 저 오늘 60초에서 괜찮아요.
아, 숨통 좀 풀리셨나요?
문도 만들었어요.
오.
한마디로 BJ가 정 안 해줘서
자급자족했습니다.
내가 더러워서 내가 한다는 거네.
뭐 그렇게 그것도 정답이죠.
뚫린 입이라 다행입니다.
다들까요?
<laughs> 나는 하고 싶은 말을 너무 돌려서 안 하는 사람보다는 기분 나쁘지 않을 수준에서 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기분 나쁘셨나요?
아니에요. 누가 그래. 어떤 새끼가 기분이 나쁘대요? 내가 배운 펜싱으로 입을 찔러버려야지.
그 펜싱은 젓가락이겠지.
<laughs> 절대로, 절대로 서서 못합니다. 제가 배운 펜싱은 앉아서만 할 수 있죠. 극도로 좁은 공간에서만 해볼 수 있는 자세 정도? 레이디 샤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레이디 샤크는 또 특이한데? 돌이 많아야 돼. 일단 돌이 많아야 돼. 레이디 샤크는 샤크 하면 내가 원피스 잘 안 봤지만 그 악어 아니지 걔. 상어 같은 애 하나 나오는데 걔 생각이 많이 나서.
아론?
아론인가요 걔가? 초반에 나오던 애인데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거 입고
아론.
음.
아론 맞아요.
코가 톱니같이 돼 있는.
어, 체스터 찾았다.
걔부터 가두자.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 체스터도 가둬야 돼.
안 돼, 나의 체스터야.
가둬놓고 문 열어놔. 들어가서 정신 채우고 싶은 사람 동물원 들어갔다 나와.
어, 하운드 지형이네.
우리 모두를 만족시키는 방법은 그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나는 내가 원피스를 어느 정도 중반부터 봐서 딱 크로커다일이 나오고 끝나는 시점까지 봤거든요. 나 크로커다일이 너무 멋있더라고.
크로코다일?
멋있죠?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저는 하늘섬인가? 아, 하늘이 생각나네.
아, 맞아. 그것도 좀 알아요. 다 보진 않았지만 기억 뭔진 알아.
거기 보다가 재미없어서 닫았는데.
거기가 재미없다면서.
나도 하늘섬에서 그만뒀는데.
거기가 재미없다면서. 하늘섬이.
그 이후로 다시 처음부터 보려고 노력은 했지만 어렵더군요.
저랑 같은 케이스입니다. <laughs> 이미 너무
나 5번 시도해서 성공했는데.
원피스는 이미 너무 많은 길을 갔어. 내가 따라잡기에.
어. 그리고 처음만 계속 많이 봐서 처음에 재미가 없어.
나
근데 처음부터 다시 보지 않으면 근데 기억이 안 나서 못
초파가 슬프다는데 초파만 3번 넘게 보니까 그냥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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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감동이 없어.
그냥 캐릭터만 알고 말렵니다. 원피스는. 나중 되면 무슨 여자도 나오던데.
로빈?
걔는 내가 좋아하는 여자 캐릭터야.
로빈 멋있죠.
손 꺾기, 나는 원래 좀 꺾기류를 하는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잡기나 유도같이.
레슬링 하는 사람을
<laughs> 어, 여기 되게 많나?
만나야.
그래서 그 캐릭터 좀 좋고
오.
내가 말한 건 누구지? 아, 그 저기 루피 따라다닌 여자애.
아, 행콕.
아, 맞아요. 노출도가 좀 심히 높은 친구.
난 걔 모른다.
어디 말투입니까?
네?
난 걔 모른다는 구어체도 아니고 문어체도 문어체네. 난 걔 모른다. 라고 파프리카가 말했다. 뭐 이런 거네. 우리 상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구나 여기. 베이스 캠프 잡았다고 해서 와봤는데 <laughs> 기계 하나 화덕 하나 끝이네.
아예 뭐 그거면 됐죠.
여기 불 다 없앴잖아요.
그러네요. 다 없어졌네. 깨끗해졌네 주변이.
나름 열심히 했어요.
소장님 발끈하셨어. 그래도 그거 없앴다고.
내가 열심히 하루를 달려가며 여기를 정리했는데
<laughs> 존중해야죠. 노력한 사람이 있는 거니까.
금 좀 주세요.
금이요?
예.
16개 드릴게요. 32개로 갖고 오세요.
제가 나비 3개 드릴게요.
와,
<laughs> 나비 3개랑 금 16개를 바꿉니까?
그 체력도 차요.
먹으면요? 아니면 갖고 있으면?
먹으면.
먹으면.
멘탈이랑 체력이랑 배고픔이랑 다 차요.
그래도 꽤 많이 차네, 배고픔. 근데 왜 노래지지, 순간적으로?
아직 여름에 가까운 가을.
아, 불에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 눈팅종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 뜨거워서 그런가 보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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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이렇게 나 이렇게 뜨거워하지?
수염 잘하셨어요?
네. 아, 이것 때문에 불 근처에 가면 좀 그런가?
면도하세요.
면도기는 왠지 아까워서 안 만들어지더라고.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동물원 만들기. 언젠간 되겠죠.
돌멩이도 한 5개만.
부싯돌.
아니 그냥 돌.
아, 동그란 거요.
예.
5개만 어떻게 떼놓지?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엄마.
그렇게 굶지마를 꽤 오래 했는데도 여전히 키를 이렇게 모르는 건.
트롤.
아니, 키보드가 익숙하지 않아서라고 말씀하셔도 충분히 괜찮으셨을 텐데.
트롤.
네. 다 때려칩시다. 동물원 따위.
언니는 기뻤다.
동물원, 동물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우리가. 아까 잡기 좋아한다니까 철권하면 킹만 할 것 같아. 나 옛날에 어저께 말했나? 10학번 여자 후배한테 명치를 맞은 적이 있는데 그 친구가
아, 그거. 여군 됐다고.
예, 여군된 친구. 그 친구가 입학해서 개인기 보여준 게 킹의 21단 잡기 콤보를 보여줬어.
어.
그 술 먹는 자리에서.
어,
우와.
그래서 구루마이님 반갑습니다.
멋있다.
어서 오세요. 너 개인기가 그거니? 이러면서. <laughs> 근데 우리가 영상을 찾아봤는데 너무 똑같아가지고
개인기 많네요.
인정해줬어. 실제로 업어치진 않았고 흉내만 냈지. 우리 지금 아무것도 없구나. 상자도 없고 팥도 없고.
스님의 돌멩이를 원합니다.
더 드릴까요?
예.
내가 몇 개인지 다 보이니까
<laughs>
숨길 수 없다. 딴 돈에 반만 드릴게요. 지푸라기라 좀 캐올까? 아, 시간이 좀 애매하네. 아, 삽을 만들어서 뽑아와야겠다. 왜 그래도 여자들이 그런 개인기 하면 남자들이 그러니까 이성으로서보다 좀 재밌잖아. 그런 거 좋아하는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되게 말을 대명사만 했네. 그런 거 좋아하는 그런 것도. 장발장님도 게임 같은 거 좋아하시면 주변에 그래도 남자분들이 좀 뭐랄까 더 대화 쉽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건 그렇죠.
그런 부분 사도못해 롤만 얘기해도 다른 게임 관두고 어, 집으로 뛰어 될까? 불 피자. 어, 횃불 횃불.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아이템 하나는 꽉 찬 상태로 가져갈 수 있네. 마우스에 걸쳐서. 두고 갈게.
음.
초석. 뭐야 이거 뭘 먹어?
음식물 쓰레기.
파란 버섯은 뭐가 좋아요?
구워서 먹으면 멘탈이 많이 차요.
아, 나 생으로 먹었다. 아, 젠장.
생으로 먹으면 체력이 차고 멘탈이 떨어질걸요?
아, 그래서 멘탈 떨어진 소리가 났구나. 빨간 버섯.
어머, 나 뭐하니.
빨간 버섯은 왜 요리됐는데 왜 떨어지지? 멘탈이?
빨간 거는 그냥 먹는 거 아니고 저 냄비에다가.
아, 그래요? 넣어놔야지.
오, 덥네.
일단 기본 살림을 좀 따와야겠어. 이제 바깥 날씨는 좀 선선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비 와서 그런지 좀 서늘해요.
아, 거기도 비 왔어요, 오늘?
지금도 오고 있어요.
맞아. 수원도 좀 오고 있어. 아까 전에 보니까 광주 쪽은 비 아직 안 왔다는데. 풀도 좀 필요하고. 대구는요? 삼성이 대구 아닌가? 야구?
맞죠?
아, 토토님이 지금 삼성이 야구 이겼다고 하길래. 이제 비 오는구나.
좋겠다.
지금 장모집 뭐야? 파프리카님 대구 아니세요?
저는 대전입니다.
아, 대전이라 했지. 아, 매번 헷갈리지. 나는 대전이랑 대구가? 그런 소리 잘 안 듣나요? 대전이랑 대구? 나만 그런가?
처음 들어보는데.
미안합니다.
그게 왜 깔리는지 잘
또 헷갈리는데.
그죠? 헷갈리죠? 남자들은 헷갈리는구나. 여자들은 안 헷갈리고. 이제 알았네.
지리를 싫어해가지고.
<laughs> 아, 저랑 동일합니다. 나는 광주가 전라도 있는지도 몰랐는데 뭘. 아, 깨졌다. 난 근데 좀 많이 몰랐어.
대구는 이제 감이 오는데 대전은 아직도 어디쯤에 위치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대전, 대전.
지도상에 어디쯤
대전은 뭐가 특이하지? 특이한 거 없나?
튀김소보로.
튀김소보로가 있군요. 아, 그렇죠.
먹는 거죠.
뭐. 할 말이 없네요. 튀김소보로가 있다니까 뭐 있다고 해야지. 이때잖아. 가방. 자, 가방 좀 만들었겠다. 면도기를 좀 해서 수염도 깎아보고, 면도기는 집에 두고 가고. <laughs> 남자분들이 대전이랑 대구 헷갈린다니까 섣부른 일반화의 오류라고?
맞죠. 다른 남성분들을 폄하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 폄하합니까?
그건.
모르는 게 잘못된 건가요?
잘못된 건 아니고, 다른, 아는데 남자라고 모른다고 생각을 하면은 얼마나 다른 분들이 그렇겠어요.
논리적이시군요. 제가 졌습니다.
아니죠. 자랑스러워하죠. 나는 아는데 하고.
<laughs> 그래,
그럼 남자들의 그 지리 지식 수준을 대폭 낮추신 거예요, 지금 기준을.
그것도 옳다. 그래, 그것도 옳다. 다 옳래. 나는 누구도 편들지 말아야지.
<laughs> 정말장님 왜 말씀이 없으신가 했더니 사냥 중이야.
나 지금 5 남았어.
<laughs>
뭐 체력이? 배고픔이?
배고픔 4 남았어요, 이제.
배고픔이?
어.
체력이 달 일은 없어.
아!
나도 근데 사냥해야겠는데? 슬슬 배고픈데? 창 만들어야겠다.
미트 스튜 가져가야지.
근데 밧줄을 안 만들었네, 여태까지.
오, 체력 준다.
추석 때는 어떻게 하세요? 내려가시나요? 다들?
저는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
저기는 장말장님은 내려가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뭐 파프리카님 계속 계실 테니까 특별히 이동들이 없네, 그럼.
응?
큰 이동들이 없겠다고. 추석에도. 나는 모르겠네. 나 당일날 방송할 수도 있는데.
장발장님만 좀 이동하시고
장말장님만 좀 움직이실 것 같아. 이거 되게 많다. 아, 역시 용감한 여자야. 소가 한 8마리 달려드는데 그냥 때리네.
때려.
도망가면 되죠.
그리고 나한테 3마리를 남겨주고 가네.
아, 임스님이 쳤어요. <laughs>
한 마리라도 잡아가야지. 갑바가 없어가지고 지금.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 아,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이거 잡기가. 배고픔 15, 14. 어휴, 빨리 집 가서 밥 먹어야겠네. 한 마리 더 안 될까? 60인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너무 많다.
용기를 가져요.
네, 용기는 가졌습니다. 근데 안 되는 건 안 되네요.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없으니까. 장말장님, 가십니까? 그래, 그럼 난 남의 꼬리나 붙어야지.
어딨지?
좀 더 내려가면 있어요. 나 지금 배고픔 9. 불 붙이고 그냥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할까? 나 근데 고기 못 붙인다.
오,
불이 없네. 하나만 떼가야지.
많이 떼가신다.
2마리. 나 체력 떨어질 텐데. 이제 5, 6. 얼마 안 남았어.
집 쪽으로 가시지.
하나만 잡고 싶어서. 왜냐 올라가면 장발장님 때문에 그 꼬리가 계속 떨어져서. 아! 뭐야, 어떻게 때렸어. 아, 망했다. 집 쪽으로 뛰어야겠다 이제. 아, 포기.
오, 씨, 맞았다. 하,
배고픔 때문에 안 되겠다.
아, 계속 오네.
미트볼 누구 건가요?
계속 와. 빨리 요리 좀. 미트볼 뭡니까? 먹어도 되나요?
제 건 아니에요.
그럼 내가 먹어야지. 칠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체력이 막 엄청 깎이고 있네. 냄비가 우리가 얼마 없구나.
이거 당근 구워서 드세요. 체력 차게.
오케이. 제가 고기를 드리죠. 고기는 참 장발장님 드린 게 낫지 않나?
아, 저 고기 지금 많아서 괜찮아요.
오케이. 그럼 됐고. 밤이 깊었구만. 웬디 그거 있어요, 유령? 아직 안 나오나?
네, 아직.
뭐 카운트 뜨네요.
뭐지?
뭐예요? 아, 시간? 나 이렇게 계속 더워하냐? 수염도 밀었는데.
가까이 있으면 그래요. 이게 아마 체력이 찰걸요?
감사합니다. 네, 어우, 굉장히 좋네요. 고맙습니다. 네, 버섯하고 다 웬만한 거 줘야지. 동물원은 최대한 가까이?
그게 낫지 않아요?
네, 그게 낫습니다.
그 오른쪽 위쪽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장말장님 오른쪽 위,
이쪽에 위쪽.
아예 여기 이렇게?
저쪽 초원 쪽으로.
하늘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다 하늘아. 어서 오거라.
이쪽으로 쭉 가면은 그냥 여기다가?
이 정도?
네,
나쁘지 않네. 요 토끼굴 파내고
네. 이 정도면 그렇게 멀지도 않고.
아주 멀진 않아. 근데 나는 약간 더 이렇게 인접했으면 좋겠어. 여기 약간 우리 요 정도? 토끼굴 밀고 악마꽃 떼내고
그러면 그 너무 렉 걸릴 것 같아서요.
동물을 또 큰 꿈 아닙니까?
아니, 혹시 모르죠. 아니, 2차 동물원 그렇게 하시려고요?
한 수백 마리 잡아나올 생각 아니야? 2차 동물원? 2차 동물원은 뭐예요?
약간 본, 본, 분점.
본점, 분점.
<laughs>
2호점? 2호점도 있는 거야?
2호점.
역시 꿈이 야무진 여자군요. 야망 있네요. 면도기 저거 삽이고 보온돌은 지금 필요가 없고 건축 돌병 12개는 만들었어. 안녕하세요. 걸어다니는 핑 하늘입니다. 안녕. <laughs> 안녕 하늘아. 너무 슬프다. 그런 얘긴. 너무 슬픈 인사말을 남기지 말아줘. 더우면 여름 모자라도 써야지.
아, 이젠 농사도 지어야 되네?
우리 동물원은 가능한 거지? 일찌감치 움직여야지. 저거 내가 갈퀴 주워가지고. 바지런히 움직여서 내가 성공하리라. 해치고 나아가 끝내 이길이라.
음.
여기? 너무 타이트한가? 여기? 저 위에, 아, 저 해안선이 나 마음에 들지 않는데? 아니야, 마음에 드는 거 찾으면 끝도 없어. 널찍하게. 길 옆에.
해안선 따라서 하면은 그쪽엔 벽을 안 지어도 되잖아요.
네. 근데 그렇긴 하죠. 하지만 편법 쓰고 싶지 않습니다. 정당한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이쪽이 좋겠는데?